자, 이번에 배울 부등식은요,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입니다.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곱하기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ax 플러스 by보다 크거나 같다. 자, 요거는 뭐죠? 제곱의 합입니다. 그죠? 제곱의 합과 여기는 1차식 사이의 관계성에 관한 얘기인데요. 요것도 증명을 하기 위해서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에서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을 곱한 식에서 우변에 있는 식 ax 플러스 by 전체의 제곱을요 한번 빼보겠습니다. 그럼 전개를 통해서요, 앞에 식 전개하면 a제곱의 x의 제곱 플러스 a제곱의 y제곱 플러스 b제곱의 x의 제곱 플러스 b제곱의 y의 제곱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자, 뒤에 거 전개해 주시면요, a제곱 x제곱 자, 마이너스 2배의 a bxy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b제곱 y제곱이 되겠죠. 되겠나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소거가 되죠? 여기 지금 a제곱 x제곱 소거되고요. b제곱 y제곱이 소거될 겁니다. 그리고 나면 남는 것은 a제곱 y제곱에다가 요식을 먼저 적을게요. 마이너스 2배의, 자, 순서를 좀 바꿔볼까요? ay와 bx의 곱으로 보고요. 플러스 b제곱의 x제곱이라고 적으면 얘가 뭐인 게 보입니까? 예, 그렇죠. ay-bx의 전체의 제곱인 게 보입니까? 그죠? 예. 그럼 얘도 완전 제곱식이니까 뭐 할 것이다? 예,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을 것이다 라는 거죠. 되겠습니까? 오케이. 그럼 여기서는 등호가 언제 성립하느냐? 언제 얘가 0이 되겠느냐? 등호가 언제 성립하느냐? 얘가 언제 0 되느냐? 물론 ay와 bx가 같을 때죠. 되겠습니까? 조금 편하게 기억하려면 어떻게 기억하시면 되겠다? 우리가 비례식에서 했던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 그래서 a와 y의 곱이 b와 x의 곱과 같다라는 식으로 기억을 하시면 조금 편하게 기억하실 수 있을 겁니다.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등호가 성립할 조건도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시고요. 앞서 우리가 산술기하 평균에서 두 개짜리 산술기하 평균에서 선생님이 세 개짜리도 한번 증명을 해드렸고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그죠? 예, 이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 역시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에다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을 곱한 데서 AX 플러스 BY 플러스 CZ의 제곱을 빼서 전개를 해보시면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 계산이 복잡하고 그 계산이 크게 의미를 가지진 않기 때문에 요거는 생략을 좀 할게요. 그래서 이 세 개짜리에 대해서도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이 성립을 한다. 물론 4개, 5개일 때도 몇 개가 되든 이거 역시 항상 성립한 사실이 알려져 있는 사실이니까 아, 그렇구나 라고 참고적으로 알아주시면 될 겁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3개짜리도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이 성립한다라는 거고요. 자, 여기도 마지막으로 이제 한 번 더 얘기를 해보자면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에서 이 ABXY는 우리가 산술기하 평균에서는 그 대상이 되는 식들이 양수가 돼야 되겠는데요. 이 산술기하 평균에서 ABXY는 그냥 실수이기만 하면 됩니다. 되겠습니까? 실수 ABXY에 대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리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곱은 반드시 ax 플러스 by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제곱의 합과 어떤 식 1차식 사이의 관계성에 대해서 문제가 나오면 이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을 고려를 해봐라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곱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는데 굉장히 유용한 식이 되겠다. 혹은 1차식의 최대 혹은 최소를 구하는데 굉장히 유용한 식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겠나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정리나 정의를 배울 때는 어떠한 조건에서 성립하느냐와 내가 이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느냐를 항상 염두에 두면서 공부를 하시는 게 나중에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이러한 정리들을 끄집어내서 활용하기가 편합니다. 되겠습니까? 언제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꼭 기억을 해두세요.